하나님의 말씀을 역대하 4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4장입니다. 구약 659쪽입니다. 659쪽 역대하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단을 만들었으니 장이 20규빗이요 광이 20규빗이요 고가 10규빗이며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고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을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매 규빗에 소가 10씩 있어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12소가 받쳤으니 셋은 북을 향하였고 셋은 서를 향하였고 셋은 남을 향하였고 셋은 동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넓이만 하고 그 가는 백합화의 식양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을 만들어 다섯은 우편에 두고 다섯은 좌편에 두어 씻게 하되 번주에 속한 물건을 거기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의 씻기를 위한 것이었더라. 또 정식을 따라 금으로 등대 열을 만들어 외소 안에 두었으니 좌편에 다섯이요 우편에 다섯이며 또 상열을 만들어 외소 안에 두었으니 좌편에 다섯이요 우편에 다섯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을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놋으로 그 문짝에 입혔고 바다는 전 우편 동남방에 두었더라. 참고삼아 19절을 한 절 더 읽겠습니다. 19절, 20절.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 상들과 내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정금 등대와 그 등잔이며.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전 뜰에와 성소 안에 안치된 기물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전 제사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과 밀접하게 연관된 것인 것을 미루어 깨닫게 됩니다. 참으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 행위를 따라 처하신다면 하나님의 저주와 무서운 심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면치 못했을 우리들이온데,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한 마리 속죄의 양이 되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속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의롭다고 여김을 받게 해 주시기 위해서 번제단에 희생되어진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며 하나님의 크신 구속의 경륜에 감사와 찬양과 모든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오늘도 이 번제단과 바다와 물두멍, 그리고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과 떡상과 그리고 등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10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 두 번째 성전의 기물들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이 기물들 속에 담겨진 구속사적인 의미를 같이 살펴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송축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을 살아간다고 할 때 아무리 반복해도 부족할 뿐이요. 그래서 평생토록 반복해야만 될 이런 그 주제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아무리 반복해도 부족하고 그래서 평생을 반복하며 살아가야 할 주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1장 6절에는 4절부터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구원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천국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고 송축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을 누리는 삶에 대한 감사의 표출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것을 하나의 상징으로 집약시킨 것이 이 성찬식이거든요. 우리가 이 성찬식을 한 달에 한 번 거행합니다만 편의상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매주마다 행했던 사실을 미루어 충분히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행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조심스럽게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자칫 타성에 젖을까 봐 습관화되어진 것으로 말미암아서 기계적으로 행할까 봐 염려와 나아가서 일말의 두려움까지도 갖게 되는 것이지요. 형식화될까 봐. 왜? 우리가 자주 어떤 일을 반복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익숙하게 되죠. 그것이 습관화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익숙하게 되어지고 습관화되어지고 익숙하게 되어지면 그 중요성을 처음보다 덜 느끼게 될 수가 있는 위험성이 있단 말입니다. 잠재되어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영광을 송축한다, 찬미한다라는 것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의 공통 분모로서 마땅히 행할 바의 도리요 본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반복해도 결코 그 의미가 약화돼서는 아니 되겠죠. 우리의 예배가 형식화되어져서는 아니 되겠죠. 바로 이 땅에서 드리는 이 예배란 우리가 천국에서 구원을 누리는 삶, 구원의 은혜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우리가 하나의 형식을 갖추어서 집약시켜 놓은 신앙 고백적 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배가.
그래서 천국의 삶은 다른 말로 예배적 삶이요, 이 땅에서의 성도들의 삶도 로마서 12장 1절 이하에 있듯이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이것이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성도의 삶이란, 구원을 누리는 삶이란 다른 의미에서 예배적 삶이라는 것이죠. 늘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심정을 갖고 사는 삶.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이 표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삶에 하나의 전제가 되어지고 명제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솔로몬 성전 건축과 관련되어진 이런 그 내용들을 본격적으로 3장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이 솔로몬 성전은 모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식양대로 짓게 하신 성막과 불가분리의 관계성을 맺고 있기 때문에 성막의 연장선상에서 솔로몬의 성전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항상. 그래서 그 안에 이 기물들도 보게 되면 다 뭐예요? 성막과 똑같아요. 기능상 다르지 않아요. 단지 그 규모가 좀 더 확대되어지죠. 성막에서 성전으로 옮겨지면서 규모가 확대되어진다는 얘기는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어떤 관계성 속에 상당히 제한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솔로몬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서 이방인들과의 관계가 이렇게 확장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원의 어떤 포괄성, 포괄적인 구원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이 솔로몬 성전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히 거기에 기물들의 어떤 숫자도 같은 등대라도 같은 물두멍이라 할지라도 또 같은 떡상이라 할지라도 성막에서는 한 개씩 있었던 것이 성전에는 10개씩 이렇게 있다든가 물두멍도 규모가 상당히 크든가 이런 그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안에 담겨진 의미라는 것은 또 기능이라는 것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에 있어서 우리가 성전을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제사 문화 아니겠습니까? 성전을 생각할 때 가장 핵심적인 주제를 우리가 제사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란 궁극적으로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구속 사역이라는 의미와 아주 직접적으로 맞물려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전에 또는 성막에 담겨 있는 기물들을 묵상할 때, 그 의미를 묵상할 때 우리는 총체적인 관점